예, 대원사 기와 불사를 하는 곳이고, 어, 아름답게 에, 탑들도 있고,
뭐 아니 어쩐다고? 그거를 뭐 그거 하래? 특별해?
에, 대원사 내는 꼭 에, 에, 불교만이 아닌 에, 에, 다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촬영하기 위해서 왔는데 한번 여러 가지를 한번 어, 보여드릴까 생각합니다. 여기는 지금 에, 저기 화순에 가면은 운주사에 가면 이게 비슷한 것이 있는데 아버지 지장과 에, 어머니 지장을 에, 나타내는 부처가 이렇게 있습니다. 에, 에, 여기는 연화불국입니다. 여기가 연꽃이 아주 많이 피우는데 에, 에, 연꽃이 많이 피어가지고 화려하게 돼서 에, 바로 불국이 된다 하는 뜻으로 저 정자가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그리고 여기 앞에 조그만 문은 연지문입니다. 연지문. 연꽃이 있는 못의 문이다. 에, 백일홍 나무가 있고 뒤에는 목련꽃이 가득 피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돌다리, 하나의 돌로 어, 된 곳인데 에, 올라갈 수가 있고, 에, 특히 연지문 앞에는 이, 이 목탁이 아주 유명한 목탁이 하나 있죠. 예, 목탁이 아주 크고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바로 연지문입니다. 음. 아. 에, 여기 이 절이 백제시대 에, 만들어진 절이라서 저기에 보면은 백제고찰이라고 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백제, 백제고찰. 자, 한번 보세요. 백제고찰. 아, 그리고 이게 금종루죠. 금종루. 음.
엄마 여기 동전 놨다면 뭐 된대.
자, 여기는 어, 이 태아들을 많이 모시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을 쌓아 가지고도 여기 보면은 에, 어린 애들이 제일 위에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에 돌아보면은 에, 여기에 돌아보면은 여기가 에, 죽음을 체험하는 어, 이런 곳인데, 바로 이게 수관정이라는 곳입니다. 수관정. 이 수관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잠을 느껴보는 것인데, 즉 죽음을 느껴본다는 아, 이런 정자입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서 어, 여기 한번 보겠는데, 에, 여기에는 이렇게 에, 저기에는 죽음을 체험하는 그 순서가 있고, 여기는 지금 널입니다. 널 관인데, 이 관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한번 둘러놓아 본 것인데, 에, 지금 관이 상당히 이, 이, 새로 만들었는가 더 크게 보입니다. 예. 에, 여기는 지금 에, 물이 많이 에, 내려오고, 옛날에는 여기를 에, 중봉산이라고 했는데 에, 이름을 천봉산으로 바꾸고, 또 여기에 육이오 때 많은 절이 불탔는데, 육이오 때에 여기가 아주 여순 사건에, 여수 순천 그 사건에 아주 휘몰렸던 곳이 바로 이것인데, 저 밖에 나가면 지금도 그 총탄 자국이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찰에 가면은 개인적인 일반인들의 뭔 사당이라든가 이런 것은 없습니다만은, 여기에는 황희정승의 그 영정이 있는 그 영각입니다. 황희 영각이라고. 이게 특이하게 여기만 있는데, 이거 만들어진 원인이 있습니다. 이 영각이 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은 영의정, 방청 황희선생 영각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 황희정승이 지금 남원으로 유배해 왔을 때 여기에 승려이신 그 자진국사께서 아주 친은히 지내고, 또 그 황희정승께서 여기에 불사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어, 황희정승의 넷째 아들이 바로 여기에 그 견백에 와서 어, 어, 생활을 하고, 그래서 황희정승이 여기 대원사를 많이 지원해 줬다고 어, 해가지고 나중에 이런 에, 황희정승 영각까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